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트럼프의 당선이 확정되고 나서 세상이 시끌벅적하죠. 세계가 미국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 만큼 경제, 사회, 문화 등 여러 방면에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의 정책과 말 한마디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트럼프는 계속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발언해오지 않았습니까? 암호화폐 관련된 사람들은 트럼프 당선에 진짜 빵긋 웃고 있죠. 미 대선 승리 이후로 공포 탐욕 지수도 탐욕 쪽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반대로 빨간 쪽 공포로 돌아서게 된다면 시장이 되게 냉랭해지는데 이번엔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낙관적이라고 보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 화면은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트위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취임 첫날 우리 코인계의 저승사자 게리 겐슬러를 해임해달라고 언급하고 있고 그 자리에 지안카를로를 임명해줘라 라고 하고 있죠. 지금 많은 전문가들은 게리 겐슬러 시대의 종말이 다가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이든 체제 하에서 게리 겐슬러가 코인에 대해서 칼춤을 췄는데 이건 진짜 역으로 미국의 암호화폐 산업이 정말로 큰 타격을 입었죠. 미국의 많은 코인 관련 기업들이 탈미국을 선언하면서 두바이, 홍콩 등으로 옮겨갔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들이 취한 이득들이 원래는 미국 본인의 것이었어야 하는데 게리 겐슬러의 규제로 인해서 그러지 못했으니까요. 그 전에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열심히 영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딱 한 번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꼭 010-2256-4066 여기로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절대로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진짜 제 목숨과도 같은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돈 일체 요구 안 합니다. 귀찮으시다면 영상 및 설명란에 링크 걸어뒀으니 누르시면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영상 시작해볼게요. 트럼프는 대선 공약으로 게리 겐슬러를 해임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간혹 몇몇 분들이 왜 지금 해임을 안 시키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아직 대통령 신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바이든 임기가 2025년 1월 20일까지다 보니 아직 조금 임기가 남아있죠. 물론 트럼프 공약처럼 취임 첫날 바로 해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문건들이 오가고 그러겠죠. 그래도 임기 내에 아주 빠른 시일 내에 해임이 이루어질 거는 분명합니다. 아까 참고로 리플 CEO가 지안카를로를 임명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벌써 많은 전문가들은 누가 SEC 위원장이 될 건지 예측하고 있는데 거의 모두 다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인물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안카를로 정말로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전 CFTC의 위원장입니다. 잠깐 정리하자면 SEC가 증권거래위원회라면 이 CFTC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죠. CFTC는 암호화폐를 상품으로 간주합니다. 증권으로 간주하는 SEC와 반대적인 입장을 가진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좀 더 궁금하시고 살펴보시고 싶으시면 잠시 일시정지 해놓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이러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인물이 SEC 위원장으로 내정이 된다면 앞으로 리플은 더욱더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신뢰성 있는 코인은 한 번 올랐다가 개미털기용으로 조정이 오고 다시 그 가치를 주목받으며 서서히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그 두 번째 상승기도 2500원대까지 오른 저력이 보이죠. 그러다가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지만 제 생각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SEC 리스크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실제로 리플은 SEC 때문에 상장 폐지를 겪어야만 했고 많은 리플의 투자자들은 뭐 세력, 개미 할 것 없이 손을 놔버렸었죠. 이게 정말로 큰 결정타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리 가지고 있는들 폭락을 해버리면 손쓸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SEC 리스크가 해소되려고 하니 트럼프 당선은 정말 호재 중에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비슷한 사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시총이 큰 이더리움도 약 30배가량 오른 전적이 있고 그 다음에 같은 리플의 그래프입니다. 이 녀석도 한 달 만에 약 400% 가까이 오른 전력이 있습니다. 진짜 짧은 시간 안에 팍 치고 가는 경우가 이 코인 시장에서는 아주 허다하게 많죠. 지금 현 시점에서 이미 매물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조정 다시 올 거예요. 올라도 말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아무리 올라도 못 먹는 사람들은 못 먹는다고 타점 정말 잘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데이터를 기반한 투자로 여러분들께 잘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데이터로 기반한 투자에 대해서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집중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래밍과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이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 인공지능을 접목시켜 봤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물론 저 지표가 100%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당연하죠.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해서 나온 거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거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거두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100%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닙니다. 보장 또는 100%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을 해주세요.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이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AI와 그 인공지능 기술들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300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AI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이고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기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당연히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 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는 거 주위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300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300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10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고 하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이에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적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5만원이나 아니면 만원이라도 넣어보세요. 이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좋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